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락에 빠진 2030 세대의 눈물. 지금 사진에 보시면은 2030 세대의 뭐 남자 여자 분들이 4명 있죠. 네, 지금 그래서 지금 아파트를 보고 있습니다. 서울 시내 아파트를 보고 있는 광경이다. 그래서 이 2030 세대의 눈물. 지금 보이진 않는데 지금 눈물을 흘리면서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내가 언제쯤 아파트를 살 수 있을까? 내가 지금 투자한 이 주식하고 이 코인이 대박이 나야지 아파트를 살 수 있는데, 이렇게 지금 허망에 빠져 있는 2030 세대들을 우리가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층 가계부채 증가율이 12.8% 늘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전세자금 그리고 신용대출이 급증하고 있다고 하죠. 집을 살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전세자금을 빌리는 겁니다. 이제 전세자금도 대출이 안 되죠. 네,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또 신용대출은 뭐에 쓰고 있습니까? 네, 이거는 뭐 투기입니다. 투기, 도박. 네, 투기와 도박. 투기는 대표적으로 도박은 뭐 코인이라든가 그리고 뭐 주식 같은 거 이런 부분에서 지금 막 투자를 해서 여기서 한몫 챙겨가지고 아파트에 입성하자 뭐 이거겠죠. 2030 세대들, 청년층들이. 네, 그래서 이거 지금 이거는 이제 막 꿈의 이야기가 된 겁니다. 꿈. 참 이게 참 안타깝다고 아니 할 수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 자, 지금 청년층들이 가계부채들이 계속 증가하는 이 부분들도 지금 결국에는 전세 자금들이 전세 보증금이 계속 올라가니까 또 그렇게 따라갈 수밖에 없고, 그리고 내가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뭔가 대박을 터뜨려야 된다는 이 압박감이 자꾸 신용대출을 만들어서 네, 도박을 한다는 거죠. 투기를 한다는 거죠. 생애 첫 집이 이제 갭투자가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대출을 이제 중단한다. 그래서 대출을 억제한다는 이 정책들이 나왔을 때 제가 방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갭 투자가 굉장히 활성화될 것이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정답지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갭 투자가 아니면 집을 살 수가 없어요. 전세 낀 집, 보증금 있는 거. 그러니까 이제 무주택자들은 눈물겨운 내 집 마련이 된 겁니다. 아니, 집을 살 때 내가 살기 위해서 살잖아요. 뭐 거기에 있는 투자 비율도 뭐 상당히 높지만 일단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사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청년층들이 지금 뭐 집을 사서 거기서 이제 뭐 신혼도 차리고 뭐 신혼생활도 하고 그리고 아이도 낳고 아이를 낳고 나서 또 아이를 기르고, 우리가 정상적인 일반적인 사람들이 아주 이게 제너럴한 아주 보편적인 행동입니다. 그 행동마저가 이제 다 끊겨버렸다는 걸 이제 눈물겨운 내 집 마련이 된 겁니다. 네. 지금 처음에 볼 때는 우리 막 갭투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우리와 투기와의 전쟁에서 가장 1순위로 봤습니다. 갭투자가.
근데 이제는 갭 투자를 활성화하는 거예요. 갭 투자에 대해서 우리가 보편적으로 집을 사는 방법으로 제시를 해주는 겁니다. 그게 저거는 아이러니하다는 겁니다. 네, 이게 바로 모순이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런데 생산자 물가는 또 어떻게 됩니까? 아, 내 집 마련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사람들이 압박을 많이 받습니다. 사실은요. 그런데 물가는 또 계속 올라요. 생산자 물가가 두 달째 7%도 올랐답니다. 공산품이 13년 이래 최대 상승했다. 13년 이래 공산품. 우리들이 생활 필수품이 만들어내는 이 구하는 공산품이 13년 내 최대 상승을 했다고 그러고, 8월 생산자 물가 10개월 연속 상승했는데 여러분들 8월 시금치 86% 올랐고요. 배추가 47% 올랐대요. 이제는 김치 못 먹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네, 금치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우리의 또 다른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최근에 보시면은 뭐 경기도권이 상승이 계속됐지만 저는 이제 조금 이제 숨고르기에 들어갈 가능성이 크다. 이전과 같은 큰 폭의 상승은 계속적으로 일어나기 힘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경기도권. 그러면은 한 가지 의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무엇이겠습니까? 물가 이렇게 오르잖아요. 이 물가가 지금 8월 달에 보시면 물가 오른 것은 이제 이미 금리 인상과 같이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금리 인상이 이루어졌는데도 시금치 86%, 배추 47% 오르고, 이것을 암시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시세는 조정받을 수 있어요. 언제든지. 마찬가지죠. 아파트값 언제든지 뭐 조정받을 수도 있고 언제든지 뭐 올라갈 수도 있고 언제든지 내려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무엇이겠습니까? 네. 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은 한 가지 분명한 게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분양가입니다. 분양가. 분양가 또 밀어 올리게 되어 있어요. 이게. 분양가. 이 전 세계적인 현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나라만 국한되는 현상이 아니고 분양가는 계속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시세는 주춤주춤 할 수도 있겠죠. 네. 플랫이 걸릴 수도 있고, 막 flattening 걸릴 수도 있고, curve 걸릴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언제든지 똑같습니다. 막 엎치락 뒤치락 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다? 분양가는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시세가, 물가가 이렇게 올라가면은. 결론적으로 무엇입니까? 네, 저는 분양가가 꺾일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더더욱 그렇죠. 목재값도 오르고 철근값도 오르고 지금 여러분들이 뭐 공략과 관리 규제도 푸는 건, 네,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허그도 지금 어느 정도로 허용해 준 게 무엇입니까? 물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겁니다. 이 말은 분양가에 따라서 내 집 마련은 좀 더 어려워질 수 있다는 부분들을 이 부분은 염두에 둬야 된다. 그래서 시세란 부분들하고는 사실은 큰 연관이 없습니다. 결국에 시세와는 분양가로 같이 따라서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아파트, 서울 아파트 매물 씨가 말랐다.
여러분들 지금 대한민국이 지금 보시면은 단군 이래 5000년 동안요. 고려시대 때 있었고 뭐 삼국시대 뭐 신라시대 있었잖아요. 그때 비교를 해서 보니까 아파트 가격이 역대 최저 수준이랍니다. 매물이. 씨가 말랐다는 얘기죠. 여기는 전세도 또 씨가 말라요. 그러니까 당연히 월세로 갈 수밖에. 월세도 지금 막 씨가 마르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전세난이 왜 지금 나타납니까? 씨가 말랐기 때문에. 전세 구하기 힘들어요, 이제는. 그래서 지금 전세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월세화 될 수밖에 없다고 그랬죠. 월세화. 그러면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청년층들, 우리가 청년층들이라고 하는 사람들하고 2030 세대들을 자꾸 제가 눈물이라고 흘리라고 했죠. 왜 눈물을 흘리게 될 수밖에 없습니까? 이게, 네. 주거난이 지금 해결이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주거난. 주거복지 사각지대가 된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가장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대한민국을 이끌어가야 될 이 청년층 2030 세대들이 사실은 이 주택이 가장 필요한 세대들입니다. 근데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다는 것. 자, 그 부분들을 여러분들 잘 보시고 지금 전세난에서 월세난으로 바뀐 결정적인 계기는 임대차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실 거고. 그래서 또 이걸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뭐 전세도 못 가고 전세값 올라가고 또 대출을 내야 되고 월세로 가야 되고 집은 또 살 수가 없고 갭 투자도 여러분들 판돈이 좀 어느 정도 있어야 갭 투자하죠. 아닙니까? 네. 돈 없는데 무슨 갭 투자를 합니까? 갭 투자할 때는 예, 여러분들 대출이 아닙니다. 이미 전세를 끼고 사는 집은 대출이 아예 한 푼도 안 나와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또 이런 문제들이 터진 겁니다. 대장지구 도시개발사업 맹점 이용, 뭐 공공 어디 뭐 갖고 얘기 나오죠. 지난번에 설명 다 드렸죠. 주민동의 문제, 토지 수용, 그리고 지주작업이죠. 대표적인 어렵죠. 지주작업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람 설득해야 되는 거. 그 다음 인허가 이런 것들을 공공이 다 해놨어. 근데 여기서 가장 큰 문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계약입니다. 계약. 몰아준 겁니다. 7명한테 몰아준 거죠. 화천대유. 네. 그러면 계약을 진행할 때는 어떻게 됩니까? 이게 규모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경쟁을 해야 됩니다. 계약은 항상 경쟁을 해야 되죠. 수주입찰로 해서 경쟁을 붙여야 되는데 경쟁 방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수의계약 방식. 그러면 이거 뭐가 되겠습니까? 이게 바로 특혜가 되는 거예요. 일부의 특정한 사람들한테 몰아주는 거죠. 특혜. 이게 바로 특혜가 되는 거죠. 어떻게 7명한테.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된다. 이걸 보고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8천만 원이, 예? 8천이요. 1,000억이 됐습니다. 1,000억. 1천억이 된 거예요. 어마어마한 수익률입니다. 이거 2030 세대 젊은이들이 이 현상을 보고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분양은 민간 방식으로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어려운 절차는 다 공공이 했고, 그 다음에 공공은 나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 돈 되는 민간 분양은 돈 되는 이제 분양이 되는 걸 돈 되는 거죠. 거기를 민간에다가 지금 갖다 붙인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이거는 살다 살다 보면 정말 신기한 일입니다. 이거 파고 파고도 끝이 없는 거야, 이거는. 네, 그렇습니다. 이건 지난번에 설명을 다 했기 때문에 다 필요 없고, 그래서 다문화 특공으로 수익 차익 실현 후 또 외국행으로 간다 그래요. <laughs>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그 2030 세대들이 이걸 보면 어떻게 무슨 생각하겠습니까? 예? 지금 1년에 한 명씩 낳아야 됩니다. 애를. 3년 동안 1년에 한 번씩 코피 터져가면서. 그런데 될까 말까요? 그것도 뭐 수천 대 일, 수백 대 일 됩니다. 요즘 뭐 1000대 일 기본이잖아요. 네. 그런데 중국인들 보시면은 한국에 우리가 넘어오잖아요. 중국인들이 한국에 와. 가장 먼저 뭘 합니까? 중국인들이 한 명이 넘어오면은 부동산을 닥친 대로 사랍니다. 부동산. 여러분들 이거 아십니까? 부동산을요, 닥치는 대로 사요. 눈에 보이는 대로. 닥치는 대로 삽니다. 여기는 규제가 없어. 대출도 규제 없고 아무것도 없어. 다주택자라는 거 규제가 없습니다. 다주택에 혜택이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혜택이 안 되다 보니까 뭐 종부세라든가 무슨 보유세 이것도 없어. 그냥 다 지금 중과 이런 거 없습니다. 양도세 중과 하나도 없어요. 대출도 마음껏 다 되지. 다 되는 거예요. 그런데 2030 세대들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다문화 만들어가지고 중국인들 넘어가고 다문화 지금 가정 뭐 보시면은 우리가 뭐 가라로 만든다고 하죠. 네, 그래서 뭐 결혼 허위 신고를 해가지고 아파트 지금 분양받아갖고 외국행으로 튄다 그랬잖아요. 네, 차익이 얼마입니까? 기본이 10억인데. 그래서 혁신도시 특공 줬더니 공공기관, 네, 6,500명이 분양권 팔았고 4천억 꿀꿀했다. 4천억. 이 벌써 4천억. 전부 다 4천억이야. 지금 우리가 지금 보시면은 지금 뭡니까? 지금 대장동 그것도 4천억이잖아요. 4천억. 딱 이 딱 지금 금액을 딱 맞춰놓은 것 같아요. 그럼 2030 세대들 이거 보면 무슨 생각 들겠습니까? 사실은 우리가 가장 공정해야 되고, 네, 그리고 정의로워야 될 이 지금 이 보시면 이 현 정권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 있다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아, 공정과 정의를 말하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다 헤쳐먹구나. 그럼 2030 세대들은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눈물. 나는 무엇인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로 가는가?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벼락거지 될라 지금 이거는 이제 나락에 빠진 겁니다. 여력 있는 30, 40대는 그나마 좀 돈 있는 사람들은 30, 40대로 샀어요. 예. 뭐 판 사람도 있고 산 사람도 있고 또이또이입니다. 근데 산 사람도 있고 판 사람도 있지만 남은 무주택자들, 특히 2030 세대들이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중국인들 와서 다 해먹지. 예? 허위 결혼신고해서 해먹지. 분양권도 다 해먹지. 예? 공정과 정의라고 말하는 이 현 정권에 있는 사람들이 다 해먹지. 네. 그리고 맨날 뭐 임대주택 만들어야 돼서 뭐 공공 뭐 국유화 시킨다고 말하는 이재명 경기지사 뭐라고 했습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네. 7명이 지금 특혜를 다 줬습니다. 네. 그리고 4천억을 다 꿀 빨아 먹었어요. 자기들끼리 전부 꿀 빨고 있는 거예요. 이 2030 세대들은 다 낙오하고 있습니다. 낙오. 이 주거 불안에 대한 이 문제는 정말 2030 세대들을 압박을 어마어마하게 합니다. 지금 결혼하신 분도 있고, 지금 이제 뭐 출산을 앞두고 있는 분들, 이 주거 불안을 어떻게 해결합니까? 네, 아이를 어떻게 키울 거예요? 자, 공급은 나옵니까? 지금 공급. 이번 정부 들어와갖고 공급이 나온 게 몇 세대 했습니까? 160세대가 전부죠. 160세대. 이전 정권이 만들어 놓은 공급이고, 앞으로도 없다는 얘기죠. 앞으로 3년 동안도 없어요. 자, 여기서 저는 눈물을 조금, 2030 세대들을 눈물을 조금이라도 덜 흘리려면은 저는 이거라고 봅니다. 외국인들에 대한 혜택을 주지 말라는 겁니다. 의료보험 여러분 보셨어요? 의료보험. 의료보험 중국인 한 명이 29억 원씩 해먹다면요. 29억. 그 다음에 의료보험 혜택 다 받고 그냥 날라버려. 의료보험 그다음 안 내도 돼. 외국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기본적으로 10년 이상 의료보험을 납부를 해야 됩니다. 10년 이상. 선진국 같은 경우는 10년 이상 의료보험을 이제 의료보험 그 금액을 있죠. 네. 수가를 납부를 해야 됩니다. 이거. 보험료를 납부해야 돼요. 보험료. 그 다음에 의료보험 혜택을 줍니다. 근데 어제 들어온 중국인 한 명이 뭐 10명 정도면 7명, 10명 중 7명이 중국인이라는데 29억 원어치 다 해먹고 그 다음 날라버려. 그 다음에 29억 원어치 이게 의료보험 해먹는 동안 어떻게 합니까? 부동산 사서 대출 받고 다 해먹고. 그 다음 이 사람들이 와가지고 또 어떻게 합니까? 분양권도 받죠. 왜 특혜가 다 있으니까. 분양권도 다 받고. 이 무슨 이 난리입니까 이게. 그래서 제발 좀 공정하게 좀 했으면 좋겠다. 공정과 정의를 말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해먹는 세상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라도 제발 제도적으로라도 공정과 정의를 바탕을 두고 2030 세대들이 좀 집에 대한 주거불안에 대한 이런 압박을 조금이라도 해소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외국인들, 중국인들만 이 빼도 상당한 효과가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